말씀은 사사기 9장 말씀, 조금 길기는 한데요. 사사기 9장 1절에서 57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 9장 1절에서 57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376페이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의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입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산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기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무화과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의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적하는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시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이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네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하니라. 그 성읍의 망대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침 해뜰 때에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 가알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 하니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떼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입구에 설 때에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한지라. 가알이 다시 말하여 이르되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때는 므오느님 상수리 나무길을 따라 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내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가알이 세겜 사람들보다 앞에 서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우다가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아비멜렉은 아루마에 거주하고 스불은 가알과 그의 형제들을 쫓아내어 세겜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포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을 치되 아비멜렉과 그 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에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임하니라. 아멘.
긴데 읽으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장씩 읽는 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쭉 성경의 이야기들을 묵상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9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이렇게 쭉 돌이켜서 보면, 그리고 또 다른 나라나 우리 이전의 역사를 볼 것 없이 우리가 어떤 대통령이 그런 말을 했잖아요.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뭐가 온다고요? 새벽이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군사정권 여러 가지 공과가 있습니다만, 그 닭의 민주화를 위해서 애썼던 그 대통령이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이 온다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악과 싸우고 민주화를 위해서 열심히 싸웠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언젠가는 민주화가 되겠지 했던 생각을 가지고 그분이 결국은 문민정부에서 초대 문민정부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런 걸 보면 우리가 역사에 정말 어둠이 오면 이렇게 포악하거나 압제를 당하는 일이 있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 힘들죠. 우리 역사에도 오래전에 보면 일제의 압제 속에 들어가면 우리 민족이 말도 잃어버리게 되고 이름도 잊어버리고 이렇게 살게 되잖아요. 그리고 식민지 백성, 조선징 이렇게 해가지고 압제를 받고 무시를 받는 때가 옵니다. 그런데 그것이 회복이 되어지면, 광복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오히려 그 사람들을 내어쫓고 우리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새 나라가 세워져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 이 사사기 9장은 기드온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연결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기드온이 승리를 거두고 또 승리를 거뒀는데 사람들이 시비도 걸잖아요. 왜 우리를 안 불렀냐 하기도 하고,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전쟁하러 간다니까 먹을 것도 안 주고 그런 얘기 기억나시죠? 지난주 얘기. 그런데 사람들이 다 끝내고 와서 이 기드온이 그냥 자기 승질대로 사람들을 막 괴롭게 하고 죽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결과가 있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기드온에게 왕이 돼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그 앞전에는 그런 얘기가 없었는데 이 기드온에게만은 이 기드온이 워낙에 큰 승리를 거두기도 하거니와 이 군사가 이미 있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주변하고 비교했을 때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가 너희의 왕이 돼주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는 왕이 없었습니다. 그냥 사사들이 있어서 판결하는 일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기드온에게 왕이 돼달라고 했을 때 기드온은 그래도 자기 그릇을 알기 때문에 나는 왕이 될 수 없습니다. 내가 다스릴 게 아니고 누가 다스린다고요? 하나님이 다스리실 것입니다. 이렇게 아주 그냥 정답을 얘기했습니다. 정답을.
근데 실제적으로는 삶이 그렇게 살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금을 내놔라 해가지고 뭐 만들었다고요? 금 에봇을 만들어가지고 제사장, 에봇이라는 건 제사장이 입는 옷인데 자기가 제사장이 될 것처럼 해서 자기 집안에 모셔놓으니까 우리 지난주 생각해보면 그게 우상이 돼가지고 올무가 됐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아내를 많이 두어서 자식을, 아들을 70명이나 뒀다 그랬습니다. 딸까지 치면 또 엄청나겠죠. 두 배는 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많이 아이를 낳으려면 많은 사람들과 결혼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한 사람 10명씩만 낳는다 해도 그래도 부인이 7명이나 되는 건데 정식 부인이 7명이지 오늘 여기 주인공으로 나오는 아비멜렉은 뭐예요? 성경에 분명하게 첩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식으로 부인, 그러니까 다 이 기드온이 왕이 된다고는 안 했지만 사사로 있으면서 40년 동안이나 사사로 있으면서 왕처럼 왕들이 자기 권한이나 자기 권력을 유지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른 힘 있는 사람들하고 결혼 관계를 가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옆에 있는 도시에 뭐 이렇게 데려온다든지 아니면 뭐 유력한 지파에서 데려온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결혼을 많이 한 거예요. 나중에 솔로몬도 그렇게 되죠. 이렇게 그런 것처럼 그 왕은 아니라고 했는데 왕처럼 많은 결혼을 통해서 자기가 이 사사로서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왕과 같은 사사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 그 결정판이 누구냐면 바로 이 아비멜렉이라는 이 아들입니다. 아비멜렉이라는 이 아들을 낳는데 이 아비멜렉이라는 이름 뜻이 뭐냐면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이런 뜻이래요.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아니, 애들 이름을 보통 누가 져줘요? 부모가 져주잖아요. 그럼 세겜에 살던 이 첩에게서 낳은 이 아들에게 기드온이 이름을 져줬을 거 아니에요. 기드온이 이름을 져줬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기드온이 이름 져주면서 아비멜렉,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이런 이름을 져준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가 뭐라는 뜻이에요? 나는 왕이다. 나는 왕과 다름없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뭐 우리가 꼭 성경에 그렇게까지는 써있지는 않지만 기드온이 말로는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해놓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왕이 될 요량으로, 자기가 왕처럼 살 요량으로 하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은 어디로 가버리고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그 결과가 너무나도 슬픈 것은 이 첩의 아들이었던 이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자기 어머니의 집과 그 외가에 가가지고 기드온의 아들 70명이나 있는데 70명이 다스리는 거하고 나 한 명이 다스리는 거하고 어떤 게 좋겠습니까, 여러분? 나는 여러분 친척입니다. 그랬더니 세겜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우리가 남이가! 이러면서 <laughs> 우리가 남이가 그러면서 신전에서 돈을 꺼내가지고 지원금을 줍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오늘 여기 보면 아비멜렉이 불량자들을 사가지고 사람 자기 형제들이죠. 자기 형제들을 싹 다 이렇게 죽이는 그런 역사가 있는데 딱 막내 아들 요담만 숨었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오늘 그 요담이 나타나서 나무의 비유를 얘기합니다. 나무의 비유를 얘기하는데 오늘 여기 나무를 얘기하면서 첫 번째는 감람나무, 두 번째는 무화과나무, 세 번째는 포도나무입니다. 감람나무는 기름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먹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무화과나무는 과일의 아주 대표적인 것이잖아요. 달아서 사람들에게 어떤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과일이고, 포도주는 사람들이 음료를 만들어서 그것이 물처럼, 이 이스라엘 지역은 석회물이 나오기 때문에 이 포도주를 마시고 그냥 생물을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포도주를 많이 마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 일생활에 필요하고 좋은 것인데 그런 나무들은 다 나무들의 왕이 돼, 요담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 왕이 되라 하니까 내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내가 할 수 있겠느냐 하면서 나는 안 한다 했는데 이 나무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가시나무한테 가서 우리 왕이 돼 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 이 얘기를 하는 데가 어디냐? 세겜에 있는 무슨 산이요? 오늘 거기 산에 어떤 산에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정복전쟁을 마치고 여호수아가 이 세겜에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세겜에 있던 에발산과 그리심산, 그리심산과 에발산, 그리심산이 축복이고 에발산이 저주의 산인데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모을 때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게 되면서 여호수아가 뭐라고 그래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때 여호수아는 그리심산에 서 있었죠. 그 그리심산에서 이 요담이 세겜 사람들한테 소리쳐서 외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행한 일이 정말 잘한 일인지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왕이 되달라고 한 그 사람은 마치 가시나무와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시나무를 선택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사실은 이제는 저주가 임할 것입니다. 라고 해서 오늘 이 요담이 쭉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근데 이 가시나무가 얘기하는 게 너무 웃겨요. 내 그늘에 피하래요. 가시나무가 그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자기한테 와서 피하래. 그리고 자기한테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찔려서 피날 텐데 자기한테 와서 피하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안 그러면 죽여버리겠다, 불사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다 상처를 주든지 죽음을 주든지밖에 없는데 지금 이 얘기가 어디에서 지금 선포되고 있다고요? 그리심산에서 선포, 축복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원래 축복의 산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지금 뭐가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저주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잊어버렸고, 우리가 이 8장의 마지막에 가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8장 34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했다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35절 말씀에는 기드온이 베푼 은혜를 잊어버렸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 이야기, 사사들을 보내서 지켜주신 이야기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잊어버렸고, 그리고 기드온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푼 그 은혜도 잊어서 기드온의 집을 선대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그 선대하지 않은 아주 큰 사건 중에 하나가 이 세겜 사람들이 이 작당을 해가지고 아비멜렉하고 같이 해서 어떻게 해요? 기드온의 자식들을 70명에 달하는 자식들을 다 죽이는 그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꼭 세겜 사람만은 아닌 것이 나중에 보면 이스라엘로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세겜에서 일어나지만 모든 이스라엘 지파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묵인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한 일에 함께해야지 악한 일에 함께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세겜에 있는 사람들은 아비멜렉이 이야기할 때, 야, 그거 잘못된 거야. 기드온이 우리를 위해서 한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하겠냐. 그냥 너 혼자 그러면 잘 얘기를 해보든지 어떻게 한번 방안을 내봐라. 아니면 죽인다고 했을 때 그 죽이는 것까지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만약 금을 그었다면 괜찮았을 텐데 그냥 지지하고 그들을 아비멜렉을 지원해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3년 정도 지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그들 사이에 악령을 보내셔가지고 사단을 보내셔서 사이가 벌어지죠. 서로 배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9장의 마지막에 보면 그 일을 통해서 아비멜렉이 그 이를테면 세겜을, 자기는 세겜이 아니라 다른 곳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세겜에 자기 대리로 있게 했던 스불이라는 사람이 오늘 여기 보면 이 세겜에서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가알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이 세겜 사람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꼬시잖아요. 아니, 아비멜렉이 뭔데 우리를 다스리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을 섬기는 것이 낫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얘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세겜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하몰의 자식이 있다. 하몰은 이방인이잖아요.
그죠? 아브라함이 밭을 샀을 때 그 이야기인데 그 하몰의 자식들이 아직도 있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아직 다 물리쳐지지 않았다는 사실이고, 정복전쟁이 이미 지나갔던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겜을 이미 차지하고 거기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역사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이 세겜에서조차 하나님만 섬기는 게 아니라 여전히 바알보릿이라든지 이런 신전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 그리고 이 세겜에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하몰의 그 자손을 따라서 섬기는 게 낫지 않겠냐 이런 말을 할 때 사람들이 거기에 귀가 혹할 정도가 되니까, 여러분 이것이 세겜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잊어버릴 때 나타나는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오늘 성경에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데 아비멜렉이 다 정벌을 하죠. 완전히 다 아웃을 시킵니다. 그리고 막 이 망대에 불을 태워서 사람들을 다 1000여 명 넘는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또 다음 망대까지 갔는데 거기서는 위에서 어떤 여인이 돌을 던져가지고 맷돌 윗짝을 던져가지고 머리가 깨져가지고 죽지는 않았는데 피 흘리다가 내가 여인한테 죽을 수 없으니까 나를 죽여라 해가지고 죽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맨 마지막에 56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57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두 번 다 하나님께서 악행을 이같이 갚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께서 갚으신다인데요. 하나님께서 그 아비멜렉이 행한 그 악행, 그리고 세겜 사람들이 행했던 악행, 이것이 그냥 한 사람으로만 된 것이 아니고 세겜 사람들도 거기에 동조했기 때문에 이 역사가 일어난 거거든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8장에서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지도 않고 그리고 기드온이 행했던 그 은혜를 따라서 그에게 갚지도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지금 겨울 내내 좀 많이 가물었잖아요. 가물었는데 이제 비가 왔으니까 잡초가 이제 비가 내렸으니까 잡초가 무수히 많이 나겠죠. 근데 여러분, 잡초가 나는 게 무서워서 그럼 비 오지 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비가 와야 작물도 자랄 거 아니겠습니까? 비가 와야 꽃이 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려움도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도 있고 여러 가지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면 계속해서 우리가 마중물이 부어진 펌프에서는 계속해서 펌프질을 하면 계속해서 물이 나오잖아요. 그죠? 지금은 우리가 수도꼭지만 틀면 나오지만 옛날에 이게 펌프질하려면 물 바가지를 이렇게 한번 착 넣어야 그 다음부터 이렇게 막 하면 그 다음에 물이 막 나오잖아요. 제가 서울 살았어도 그건 몇 번 해봐서 알아요. 그럼 마중물이 부어져 있으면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 지하에서 끌어올려지는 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억해야 되는 거는 물이 나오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마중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우리가 사사기 계속해서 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물도 붓지 않고 하나님 물을 부어야 된다는 그 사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를 가지고 살지 않고 우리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거기에 그 시도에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드렸던 종이도 잘 묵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이 시간들을 지나면 유익은 이번 한 주간에는 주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많이 묵상할 텐데, 이 시간이 또 지나면 우리가 또 고난에 대해서는 생각하지도 또 말하지도 않을 시간이 또 많이 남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오신 것이라든지 고난받으신 것이라든지 십자가 지신 것이라든지 그 다음에 부활하신 것이라든지 승천하신 것이라든지 아니면 다시 오신 것이라든지, 여러분 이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우리가 늘 마음에 품고 이것이 다 여러분 그냥 다 각각이 아니고 여러분 이것이 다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이어야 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우리는 누가 다스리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고, 또 그래서 우리는 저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기록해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행위들을 행위책에도 기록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우리가 억만금을 드릴 수 있다고 한들 우리가 얼마나 드릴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겠어요? 우리가 예수의 피를 붙들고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찬송하고 이렇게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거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이렇게 세겜 사람들처럼 아비멜렉처럼 실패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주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갚으시는데, 하나님 이 갚는 것이 지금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에게 갚아졌는데, 하나님 내게도 하나님께서 갚으실, 하나님 내게 내가 하나님께 갚을 게 더 많은데도 하나님은 늘 나의 이 삶을 면류관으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으니까 여러분 그 산도를 바라보시면서 또 남은 날 동안에도 남은 고난주간에도 은혜 가운데 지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갚으실